항석어가 나왔습니다. 항석어 철이고요. 지금 항석어로 조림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탱글탱글하고 맛있고요. 고사리 넣고 지져 드시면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 항석어 철에는 항석어를 드셔야 되잖아요. 맛있는 항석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가 깨끗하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젓갈 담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중하새우로 어, 조미로 만들어도 되고 국을 끓일 때 넣으셔도 되고 파스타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참돔 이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은요, 구이나 매운탕으로 드시면 됩니다. 참돔이 싱싱하고 맛있고요. 지금 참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참돔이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어죽 쓸 때 가장 많이 나가는 신미참돔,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가는 신미참돔이고요. 사이즈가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크기 때문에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신미참돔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서대, 지금 서대 금액이 확 떨어졌습니다. 서대 금액 확 떨어진 거 알 수가 있고요. 한 상자에 어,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서대, 지금 서대 가격이 확 떨어졌기 때문에 서대 원하신 분들은 서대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십오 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십오 미 갑오징어. 갑오징어 볶음이나 숙회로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고요. 갑오징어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어, 볶음이나 숙회로 드시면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어, 할딱돔입니다. 할딱돔 살아서 움직이죠. 딱돔이란 생선이 굉장히 흐, 맛있는 생선입니다. 비닐을 제거하고 내장까지 제거 안 해도 됩니다. 비닐을 제거하고 왕소금을 넣어가지고 어, 기름을 듬뿍 넣어가지고 튀겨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자랭이병어 중사이즈입니다. 자랭이병어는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막 썰어 드시기 좋고요. 막 썰어 드시기 좋은 자랭이병어. 병어가 맛있습니다. 왜냐? 병어가 어, 고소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삼 단 병어, 한 상자에 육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 단 병어고요. 어, 삼 단 병어 같은 경우는 가성비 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삼 단 병어로 원하시는 분들은 삼 단 병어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사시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간 사시미 병어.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안강망배 사시미 병어고요. 어, 사시미 병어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 맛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제수용 병어 삼십 미 병어입니다. 병어철에 특히 삼십 미 병어가 인기가 정말 좋은데요. 두 번째로 크고요. 제수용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 제수용 가능한 사이즈 삼십 미 병어 원하신 분들은 삼십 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굉장히 두툼하고 싱싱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안강망배 목포 먹갈치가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좀 더 큰 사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마리당 구백에서 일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가는 사미 특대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 계속 제가 강조를 하잖아요. 가장 맛있습니다. 부드럽고 살결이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산미 왕특대. 어, 이렇게 큰 사이즈 원하시는 고객들은 이렇게 큰 사이즈를 드시는데, 왜냐? 어, 고객님들한테 물어보니까 깊은 맛이 다 남다릅니다. 왜냐? 그 깊은 맛 때문에 이 산미 왕특대를 드시는데요. 그만큼 가장 큰 산미 왕특대입니다. 밴댕이입니다. 밴댕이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고요. 구워 드시거나 횟감으로 드셔도 되고 초무침에 드셔도 맛있습니다. 밴댕이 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고요. 밴댕이를 드셔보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밴댕이 초무침에 드셔도 맛있습니다. 구워 드셔도 맛있고요. 가자미입니다. 가자미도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갑니다. 이 삼십 미 가자미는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어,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이 삼십 미 가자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바라가자미입니다. 바라가자미 모습이고요. 이 바라가자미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바라가자미는 막 드실 수 있는 가자미 중에 하나인데요. 어, 막 드실 수 있는 가자미 중에 하나. 어, 가격대가 저렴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십오 미 박대입니다. 박대라는, 음, 생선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참박대인데요. 어, 박대하고 서대하고 제가 다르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여기만 봐도 박대인 거 알 수 있습니다. 박대가 좀 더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리고 삼십 미 박대. 어, 선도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박대는 빨개야 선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빨개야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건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박대라는 생선이 굉장히 맛있는 생선.